아, 저 단풍 참 물 들어가는데 저 단풍 예쁘네요. 저쪽에, 오른쪽에 단풍 참 예뻐요.
이 특징이 뭐냐면요, 첨가하자면 일본의 조경과 한국의 조경의 차이점을 말하는 거예요. 일본은 실내에서 아주 디자인적이잖아요. 짜직기를 갖고 막 정원 그 빙제하듯이. 근데 우리는 자연을 그대로 활용한다는 거. 이게 소쇄원에 남아있는 거예요.
예, 우리는, 예, 우리는 인공을 중시하지 않아요.
그걸 가장
자연을 중시하기 때문에 자연을 크게 훼손하지 않는 방향에서 다릅니다. 여기서 사진 많이 찍습니다. 저 올라가서 독사진도 많이 찍, 찍는 거예요. 몇 분 사진 좀 찍어드릴까요? 네, 한번 더 보시죠. 제가 사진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자, 우르르 가셔도 되고 몇 분씩만 가셔도 돼요. 이거, 이거 다른 분한테 이거 찍으라고.